자, 십육 번. 실수 에이비씨가, 자, 문제에서 이런 말 중에 순서대로, 이 순서대로 등차 수열을 이루고 있다. 그럼 딱 이거 보는 순간 무슨 생각해야 돼? 어떤 생각하자? 등차 중항을 생각을 하자. 이 아이가 B가 되는구나. 그게 싫으면은 아까 했던 것처럼 이렇게 써도 돼, 얘들아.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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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도 됩니다. 이렇게. 그게 싫으면은 이렇게 변수를 세워놓고 아예 새롭게 갖고 와도 돼. 근데 일단 문제를 한번 이렇게 세워볼게. 이렇게 세워놓고 났더니, 자, 가조건 보니까 이의 B승에 이의 A 곱하기 이의 C승이 삼십이가 된대. 어? 이게 뭔 소리지? 어? 이게 뭔 소리지? 이게 뭔 소리일까? 이게 뭔 소리지? 슉 나오지. 슉 나오지. 바로 나오네. A 플러스 C 얼마 나와? 어? 육이 나오네. B가 얼마 나옵니까? 오가 나오네. 음, 그래. A 플러스 C가 일단 그래 뭔진 모르겠지만 십이 된다라는 거 정도까지는 알 수가 있네요. 여기까지는 일단은 뭔가 구할 수가 있어. 자, 여기 구해놓고 이제 나 조건 해보자. 나 조건 해봤더니 내가 이거를 왜 푸냐면은 니네 이거 까먹었을 것 같아갖고 느낌에. 왠지 느낌에 이거 까먹었을 거야. 지금부터 이제 고일 수학이거든? 이거 해놓고 이제 이거, 이거 연립 못해갖고 니네 A랑 C를 못 구해.
에이씨 십.
아, 제곱하면 돼.
와, 봐봐, 이상한 소리 하고 있잖아 지금.
에이씨 그냥 자리에 십 넣으면 되는 거 아니야?
그래, 여기다 십 넣으면은 씨에이가 얼마가 나와?
십육.
십육. 그럼 식 두 개 나오지. 어떻게 할 거야?
뭐라고?
제곱 제곱해가지고 그거 A A 플러스 C 제곱해가지고 그거 빼면 되잖아.
에이에이가 아니에요. 왜 자꾸 제곱을 어떻게 한다고?
맞지 않아요?
그냥 이십팔 아니에요?
A랑 C를 두 근으로 갖는 이 차 방정식.
음. 어, 심해. 어, 심해.
와우.
이해됐습니다.
여기까지 하면 고이 수학, 여기 계산부터는 무슨 수학? 고일 수학. 다들 뭔 내용인지 아세요? 묵음으로 했는데 내 일부러 말 안 한 거거든? 고일 수학이니까. 어? 이거 진짜 이거 모르겠으면 어떻게 하면 돼 그냥?
이거를 때리는 게.
아까 했죠.
C를 씨 마이너스 A라고 바꿔놓고 대입해서 정 모르겠으면은 이렇게 해야지. 그치? 이렇게 푸시라고요. U, V 배웠잖아 이거. 합을 십이라고 두고 곱을 십육이라고 두면은 그래, A랑 C를 두 근으로 갖는 이 차 방정식의 두 근의 합과 곱이 이렇게 나와 있구나 라고 해서 순서가 바뀌는 경우까지 고려해주면은 두 가지 케이스가 나온다고. 그쵸? 고일 수학에서 내가 일부러 말 안 했어. 어? 다들 알고 있는 내용들이지 이거. 진짜 알고 있어? 계산할 줄 아는 거지? 내가 이거 세부적으로 설명 안 해도 되지? 진짜지? 맞아? 믿어도 돼? 나 이거 믿고 가도 되는 거야? 고일 수학이잖아. 연립방정식이잖아.
알죠.
고등수학 상이잖아.
아, 마스터
고이 일 학기 기말고사 내용이지. 여러 가지 방정식이 나온 내용들.
가능하죠.
어?
마스터 했죠 그거.
연립방정식, 이 차 연립방정식, 연립하는 거 알고 있지? 나 믿고 가도 되는 거지? 이거 계산할 줄 알지?
부수고 올라왔는데
진짜 알지? 오케이. 잠깐 쉬었다 하도록 하죠.
빡세네.